여기는 대관령입니다. 대관령은 평창에서 강릉으로 넘어가는 큰 고개입니다. 오늘은 눈꽃 산행의 대명사라 할 수 있는 선자령을 산행합니다. 선자령은 해발고도 1157m, 그러나 대관령이 해발 840m에서 산행을 시작하므로 대관령에서 선자령까지는 포고차 317m에 불과해서 선자령 산행은 아주 쉬운 코스로 알려져 있습니다.
선자령 정상. 이쪽 오른쪽이다, 그죠? 선자령 정상 5km.
오늘은 영하 몇십 도의 맹추위였지만 선자령에서는 기대왔던 달리 눈꽃은 없고 눈만 실컷 밟았습니다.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톨스토이는 결론은 사랑이라고 했지만 안나는 사람은 추억으로 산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오늘 눈꽃은 없지만 빈 나무가지의 파란 하늘이 또한 아름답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리도, 우리도. 감사님, 우리도요.
눈은 동심을 불러오나 봅니다. 천진난만한 저 즐거운 표정 좀 보세요.
다시 할래. 됐나? <laughs> 만족했나?
이 영상은 2년 전 2020년 1월에 찍은 영상입니다. 추억 속의 영상이죠. 추억은 그래서 아름답습니다. 뽀드득 뽀드득 눈을 밟으며 줄지어 선자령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무리 날씨가 추워도 기념사진 몇 장은 남겨야죠.
오, 이거야. 멋지네.
하나, 둘. 이거 나온 거 밑에 사진 낮추면 눈이 많이 나와. 햇빛 올라가면 옆에 이 뒤에.
어, 저거는 뭔고?
앞에 조금 더 있어, 이쪽으로. 예. 예, 예, 그거 맞아요. 하나, 둘, 한 번 더, 예. 하나, 둘, 됐다. 저거 맞아. 저거
저거는 뭔데, 저거는?
저거 뭐, 옛날에 송기탑인가 모르겠는데, 예.
무슨 관측하는 거야?
예, 옛날에 송기탑 했거든.
눈 관측하는 거 아니야?
자, 하나, 둘, 한 번 더, 예.
대관리 목장은 어디야? 대관리 목장은?
목적은 이제 뒤에 넘었어.
하나, 둘,
풍력발전 바람개비도 한갱간을 하는군요. 이 멋진 경치에 사진 한 장 남기지 않는다면 두고두고 후회할 것 같습니다. 자, 한컷 찍어보시죠. 멋지게 나왔습니다.
강릉이에요?
강릉?
응.
맞았네.
강릉 앞바다다. 강릉 앞바다. 강릉 앞바다.
호수 아이가?
호수는 아닌데.
<laughs>
<laughs>
아니, 강릉이 제일 작았어, 도시가.
아니, 커 보이, 안 그래요?
나 좀 작아 보이나 봐.
일본가 봐.
<laughs> 저쪽에도 있네, 뭐가.
울릉도는 어디 갔노?
점심을 먹고 다시 출발합니다. 오후에는 매서운 칼바람이 몰아치는군요.
아,
다시 이렇게 다시.
이야, 하야. <laughs>
다리 세우고. 잠깐만. 다리 올리고.
하나, 둘.
여기 여고생 모드.
아, 다시.
여고생 모드.
동영상 갑니다. <laughs>
다시 오늘로 돌아옵니다.
오이.
이제 해발 1157m 선자령 정상에 도착합니다. 선자령은 고개가 아니라 산입니다. 옛날에는 대관산 혹은 보현산으로 불리다가 언제부터 선자령으로 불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선자령의 유래는 이 산의 계곡이 아름다워 선녀가 자식을 데리고 와서 목욕을 했다는 데서 유래했다고 하는데 믿기는 어렵습니다.
얼음 같은 찬바람이 세차게 몰아치는데도 풍력발전기의 바람개비는 아무 바쁜 것이 없다는 듯이 설렁설렁 돌아갑니다. 매서운 추위에 꽁꽁 싸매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 추운데도 몽우리 딱 맺고 꽃필 준비하는 거 보이소?
어, 어, 지금 봄을, 예.
기가 막히지. 이게 딱 이제 입춘만 기다리는 기라. <laughs> 신기하지 보면은.
그러게, <laughs> 봄을 준비하고 있다, 이.
벌써 볕이 낮에는 따가울 때가 있다는 얘기지 이게.
그렇지.
이렇게 매서운 추위에도 불구하고 나무들은 벌써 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겨울이야.
새 잎을 피우기 위해 몽우리를 맺어가고 있는 것이죠. 참 대단합니다.
뭘, 안 추워요? 예? <laughs>
이야.
어, 칼바람을.
순백의 눈밭은 온갖 번뇌를 망각하고 동심으로 돌아가서 이것저것 오만 것 다 해보고 싶어지나 봅니다. 점프를 하는 장면을 포착하느라 신이 났습니다. 오, 하늘을 날고 있는 모습이군요. 이곳 선자령은 겨울에 세찬 바람이 불고 눈이 지형적으로 많이 오는 곳이어서 풍력발전과 눈산행지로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그러나 봄, 가을에도 아주 아름다운 곳이라고 하는군요.
근데 아까 그 두 사람은 왜 돌아갔지? 일로 내려가면 되는데 몰랐나?
그게 더 빠른 길이니까 그렇겠지.
차가 거리가 이게 멀긴 좀 멀죠.
그러니까. 우리도 바로 따라가면 더 빠르지, 빠르긴. 이야, 바람이 이렇게 많이 세게 불었다, 그죠? 이게 너무나 세니까.
아, 저건
근데,
이제 양떼 목장지역을 지납니다. 이제 산행 막바지에 이르렀죠. 산행 막바지에 이르러 눈꽃을 좀 보여주는군요. 너무 아쉬워하지 말고 마음을 달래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생긴 눈꽃이 쌓인 나무를 뒤로 하고 산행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이것으로 선자령 산행을 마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선자령 산행 코스입니다. 여기가 그 대관령 휴게소입니다. 요 길이 이 대관령이죠. 이쪽이 강릉이고 이쪽이 평창입니다. 대관령 휴게소에서 오른쪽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쭉 진행을 합니다. 가다가 보면 전망대가 나오는데요. 전망대에서 보면 여기가 강릉시입니다. 여기가 동해 바다죠. 예. 그리고 가다가 우리 저희들은 여기 좀씩 점심을 먹고 다시 출발해서 요 구간이 아주 칼바람이 심했습니다. 그리고 선자령 정상에 도착했다가 여기 계곡길인데요. 계곡길을 따라서 쭉 이렇게 내려옵니다. 그리고 여기 약간 오르막으로 이렇게 오르막길로 올랐다가 양떼 목장을 해서 이렇게 다시 대관령 휴게소로. 총 약 11km. 저희들은 한 4시간 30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점심시간이 좀 길었죠. 이상입니다.